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조감독입니다. 다시 유튜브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컨텐츠는 바로 유튜버들의 팁입니다. 게임 영상을 어떻게 편집하거나 혹은 브이로그를 어떻게 촬영할지, 아니면 저런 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모르시죠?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튜브를 시작하려면 영상 녹화 정도는 하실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할 건 바로 영상 녹화 프로그램입니다. 다양한 영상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뭐 반디캠, 모바비 등 여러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말고 제가 사용하며 라이브와 녹화도 되며 또한 여러분들의 그래픽을 업데이트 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 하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엔디비아 드라이버입니다. 바로 설치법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같은 곳에 엔디비아라고 검색해줍니다. 그리고 엔디비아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메뉴 드라이버를 클릭해줍니다. 자신의 컴퓨터 운영 체제를 확인하시고 제품 유형 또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제품 시리즈와 계열도 확인하시면 끝입니다. 검색을 누르시고 가장 위에 게임 레디 드라이버를 클릭해줍니다. 다운로드 연속으로 클릭해주시면 다운 받아집니다. 그리고 열어줍니다. 시스템 호환성 검사를 하는데 만약 자신의 컴퓨터랑 맞지 않다면 취소가 되니 걱정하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라이선스 계약 동의를 하시고 옵션은 권장 옵션을 클릭해 줍니다. 설치 준비 중이 뜨고 시간이 흐르면 그래픽 드라이버 설치 중이 뜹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또 컴퓨터 드라이버가 설치되는 것이기 때문에 모니터 깜빡이는 현상이 있을 것입니다. 더 좋아지는 것이니까 걱정하시지 마세요. 바로 실행해 주시면 하이라이트 릴리즈가 나옵니다. 뭐 업데이트 했다 이거니 읽어보시고 패스, 그리고 닫습니다. 자, 설치법이 끝났으니 이제 사용 방법을 한번 알아봐야겠죠. 게임을 실행하면 Alt Z라는 도움말이 뜹니다. Alt Z를 눌러주시면 드라이버 화면이 나옵니다. 게임이 실행한다고 자동적으로 실행이 안됩니다. 한글로 녹화, 리플레이, 라이브 등이 있으면 마이크나 카메라 설정 및 레이아웃 등 라이브에 관한 다른 설정들도 할 수 있으며 해상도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Alt 에프 원을 눌러주시면 캡처도 됩니다. 녹화를 누르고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패배.
게임이 끝나고 자동적으로 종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다시 드라이버에 들어가 녹화를 꺼줍니다. 그리고 내 컴퓨터 드라이버에서 게임 이름으로 된 폴더를 찾습니다. 보시면 그 게임의 캡처와 녹화한 것이 있습니다. 또한 게임이 아닌 일반 화면에서도 녹화를 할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폴더는 데스크탑에 들어가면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 및 게임 등을 굉장히 손쉽게 녹화를 하며 또 라이브로 송출까지 할 수 있는, 또 여러분들의 그래픽을 최적화시켜주는 그런 엔디비아 드라이버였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꽤 괜찮지 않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여러분.